여기는 기장 송정해수욕장 인근 바다의 펜션 송정해녀집 아랫목 횟집 모닝블루가 있는 곳, 송정해수욕장 인근 차길도 돼 있어 가지고 드라이빙 코스로도 좋다. 차들이 이리 온다. 드라이빙 코스 좋고 바다 구경도 좋고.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. 송정해녀집, 바다의 펜션, 아랫목 횟집 등 검색해서 오면 된다. 해안길이니까 상당히 좋은 곳. 해안길. 저 보이는 데는 샌드 커피집, 차도 많이 대기대가 있고 경치가 좋아서 많이 가는 듯.
여기가 공수해안길, 공수마을이다. 공수마을, 공수마을, 공수해안길, 공수해안길 58에서 62. 바다의 펜션, 아랫목 객집. 공수마을 좋다. 오시오.